말했어.
왜 이렇게 봐요? 누구야? 이렇게 간 거 무서워요.
잘 싸웠네?
내 반바지.
잘했어.
와우.
아까부터 우유가 흘리고 있어.
벌써 젖었어? 아이고.
가가. 엄마 이건 뭐예요?
너 진짜 작아졌다, 옛날보다.
엄마 이건 뭐예요?
이거는
응?
아빠 이건 뭐예요?
그거 애기 혜인이 밥 만들어주는 거야, 이게.
뭐? 어?
엄마 여기 맘마에다가
네.
나 모르겠다. 이거 봐.
<laughs>
엄마 맘마에다가 뭐?
밥이 모아져, 여기.
알겠어요. 그냥 뭐? 뭐 만들 거예요? 어떻게 만들어요?
아니, 나중에 보여줄게.
네. 아빠가 잡고 있을게요.
하고
근데 한번 소독해야 되지 않겠냐?
해야지.
응.
이렇게 가지고 이거는 여기다.
맞는 거 같아? 설명서 보고 하지.
좀 봤어.
봤는데 맞아?
이렇게 하고
응.
한번 내가 잡고 있을게요.
이거는
응.
봐. 나바다바 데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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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바다바
갖고 있어봐.
데베.
갖고 있어.
엄마 찍어요? 오이 멋있다.
비리비리비리 빠라바라바라바 리리리리리리.
물건도 다 로베 거야.
<laughs> 찍고 있어요.
어?
뭘까요?
어?
어이?
<laughs> 나도 옷인 줄 알았어.
어?
옷인 줄 알았어.
아이,
나도 근데 딱 보니까 옷인 줄 알았어요.
<laughs> 어.
너왜 그 아기 보지 뭐.
그거나 그거나.
아빠 이거 뭐예요?
참, 훨씬
손수건.
아?
잘했네.
아기 손수건.
훨씬 잘했어.
혜민아.
네.
옛날에 혜민이하고 헤어졌을 때 손수건 많이 사줬거든?
네.
근데 엄마가 다 버렸어.
버리는 거 아니고 다 버티만 식구들.
<laughs>
어? 크다 이거?
크면 좋지 뭘?
어.
어.
엄마 이렇게 하면 되겠다.
비리비리비리 빠라바라바라.
좋아요? 잠깐만요. 잠깐만요. 이렇게 닌자.
와, 멋있다. 엄마가 다 버려가지고 새로
네.
어머, 버리는 거 아니고 사람들 오해해.
샀.
왜 버려 그거는.
엄마 이거 봐요.
버렸어.
버티만
닌자. 닌자.
어이없는 소리 하네.
<laughs> 근데 잘 챙겨두라고 했는데 엄마가 말 안 들었어.
이럴 때는 헛소리 하지 마 임마 이렇게
헛소리 하지 마, 임마.
어이없어.
뭐 걸레로 쓰고 막 그랬잖아.
나? 오버 하지 마. 없는 말 만들지 마.
그게 다 어디 갔어?
버티만 있어.
내가 나중에 한번 말려줄게. 오이!
<laughs>
<laughs> 우와.
그렇지?
해봐. 아니야, 아니야.
괜찮아, 해봐.
엄마 장난감 장난이 많아가지고.
혜민아 한번 해보자.
이리 와봐. 이리 와. 엄마 봐줘봐.
No.
한번 해보자.
배 한번 해보자.
아니 이리.
배. 어.
아빠 해지요. 못 꺼져요.
응.
아빠 못 꺼져요.
알았어, 알았어.
나도 엄마 나도 엄마 나도.
아, 해서 해봐, 배.
안 아파. 이거 조금 애매하다.
엄마 또 해줘요.
이거 좀 애매하다 이거.
이제 엄마 해야지.
애매해?
나? 못 꺼져요.
됐어.
엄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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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엄마.
아, 이거 소독하지 말라네. 왜?
애기 또 운다.
또 나요?
또
그래줘봐.
아이고, 혜민이 또 운다. 혜인이 또 운다.
아기 봐봐, 아기.
의인저.
아빠 아기. 아빠 아기.
응. 아이고, 또 토했어.
아빠 왜 아기가 맨날 토해요?
아빠 많이 됐어요.
알겠니까?
아니 맨날 토하니까.
의자.
아빠, 나 아까 여기에서 넘어졌어요.
이야, 괜찮네.
예전에 산 것보다 훨씬 더 좋아.
봐봐, 위에. 이야, 금방 돼, 또.
빨라가지고.
잘 샀네. 완성.
오랜만에 바로 올리는.
2분 만에.
어. 드세요.
네, 고맙습니다, 여보.
음.
<laughs> 안녕.
안녕? Oh my god.
잘 지내?
얼굴 뭐야? 혜민이 안녕.
인사해야지.
안녕히 왔어요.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뽀뽀 안 했어.
왜 이렇게 봐요? 누구야? 이렇게 한 거 무서워요.
왜 웃어?
나도 볼래. 나도 볼래.
자요, 자요.
나도 볼래.
Shunaqa ham qattiq o'pasanmi? 잘 지내? 요즘 뭐해?
아니, 어, 이라고.
일해? 왜 한국말 잊어버렸어?
왜요?
까먹었어?
아니야. 어, 얘기 안 와서 그래.
<laughs> 그래.
어, 커피 해줘.
알았어. 커피? 알았어.
지금 봤잖아.
응, 알았어.
나 인스타그램에서 봤어.
아, 어제 했던 거?
나 없으면 어제?
응, 어제 먹었어.
혜민이가 파는 거예요?
네.
<gasps> 와.
아빠, 나랑 같이 놀아요.
네? 오빠랑 놀아요.
오빠 나랑 안 놀고 있어요.
오빠가 안 놀아줘요?
응. 색깔.
혜인이 나중에 크면 혜인이랑 놀고 되겠다.
아빠 이거 봐요.
그치?
네.
에미나, 아살 그서. 어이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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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 잘 잤어? 응? 많이 잤어? 일어나야지. 일어나야지.
또 해야지.
또 해줘? 일어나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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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잘 잤어? 아, 자고 가지 마. 아이고, 아이고.
아이고, 아이고.
이뻐? 많이 이뻐? 미나, 어떤 옷 입을까, 오늘? 아, 또 손 떠먹어. Nope. 손 떠먹을 때 데리고 와야지. 알았어? 어떤 옷 입을까? 아이고. 일어나요. 아, 이쁘다. 이제 완성. 다 이쁘다. 가자. 아이고, 잘하네요. 가자. 이런 젤리 먹을래?
이거.
응? 4개 샀어, 4개.
좀. 응.
왜?
아, 서지한테 주려고 했는데 사빠도.
세.
엄마 바이바이.
조심해 가. 왜 kechirasiz? 아이고, 집에 도착했습니다. 아기는 잘 자네. 어머. 아이고, 잘 자. 이제 저는 드라마 보면서 커피 한 잔 마시고 아까 샀던 빵이랑 같이 먹을 거예요. 아휴, 이제 편하네. 애들 어린이집 보내고 학교 보내고 그리고 아기도 자고 <laughs> 오빠도 자고 편하네. 조용해. 이제는 로비아 시간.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네.
알았어요. 집에 아기 보고 있어요.
맞아, 맞아.
네, 감사합니다. 안녕히 계세요.
괜찮아, 로비야?
네, 괜찮아요.